단항식하고 다항식하고 곱하기는 어떻게 계산할까라는 겁니다. 자, 원리는요, 분배 법칙을 이용한다는 거야. 자, 여기는 항이 한 개짜리인 이엑스. 여기는요, x라는 항하고 y라는 항, 항이 두 개니까 얘는 다항식이라고요. 자, 이엑스랑 x 더하기 y랑 곱하는 거야. 자, 이렇게 했을 때는 분배 법칙을 이용한다는 거야. 자, 이엑스가 요렇게 얘랑 곱하시면 이엑스 제곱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더하기, 그 다음에 또 이엑스와이. 자, 요렇게 이엑스와이. 요렇게 계산하시면 이게 계산 끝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우리는 계산을 하면 되고요. 자, 전개라는 용어에 대해 살펴볼게요. 다항식의 곱을 괄호를 풀어서 하나의 다항식으로 나타내는 거야. 자, 여기 봐봐요. 지금 삼 엑스라는 단항식하고, 자, 그 다음에 또 뭐, x 더하기 이라는 다항식하고 곱하기잖아요. 이 곱으로 되어 있는 거를 다 풀었어. 요렇게 분배해가지고 분배해서, 자, 이렇게 풀었죠. 하나의 다항식으로 만드는 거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전개한다라고 얘기합니다. 다음을 전개하면 다음을 얻습니다. 이런 말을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전개식은 전개해서 얻은 다항식을 전개식이라고 얘기를 해요. 한번 우리 다항, 단항식하고 다항식의 곱셈 한번 해볼게요. 자, 요 삼 엑스라는 단항식하고, 자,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다항식하고 곱셈은 어떻게 한다? 자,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한다. 그러면 요 삼 엑스라는 게 어디에 분배되는 거냐면 요 가로랑 곱하는 거니까 이 가로 안에 있는 애들이랑 다 곱해주시면 돼요. 삼 엑스하고 이와이랑 곱해줬고요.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는 요 마이너스 이렇게 쓴 거예요. 요 마이너스. 자, 그 다음에 삼 엑스랑 일이랑 곱한 거. 요렇게. 자, 그러면 여기는요, 육 엑스와이가 될 거고, 여기는요, 마이너스의 삼 엑스가 될 거고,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는, 자, 마이너스 오와이가 이엑스랑 곱해지겠죠. 마이너스 오와이가 이엑스랑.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는 요 마이너스야. 자, 그 다음에 얘가 요렇게 들어가시면 마이너스 오와이랑 그 다음에 여기 육와이랑. 이해됐을까요? 자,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는 여기 있는 마이너스가 이렇게 되는 거고, 마이너스 오와이가 이렇게 들어간 거야. 육와이랑 곱해진 거야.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계산해야 돼? 마이너스 오랑 이랑 곱하면 마이너스 십, 그 다음에 엑스와이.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마이너스 육, 오, 삼십, 마이너스 삼십 와이 제곱인데 앞에 마이너스랑 만나야 되겠죠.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랑 이렇게 해서 만나시면 플러스 삼십 와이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계산 쭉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어렵진 않고. 자, 여기는 자, 삼 에이가 요렇게 들어가시면 오 에이 곱하기 삼 에이, 여기는 마이너스고 이 비랑 또 삼 에이랑 곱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십오 에이 제곱, 마이너스는 그대로 놔두고 육 에이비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게 더 이상 계산이 끝입니다. 즉, 계산이 끝났다는 건 어떻게 되냐면 더 이상 동류항이 없어. 동류항이 없어가지고 계산이 안 돼. 이게 끝이란 말이야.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마이너스 사엑스가 x랑 만났어요. 그럼 x 곱하기 마이너스 사엑스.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는 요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사엑스가 또 이와이랑 만났습니다. 요렇게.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죠? 자, 여기 있는 마이너스는 여기 있는 마이너스 쓴 거고, 이와이가 얘랑 만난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이고요. 자, 여기는 부호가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될 거고, 사, 이, 팔. 팔 엑스와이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다 한번 더 연습해 볼게요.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 자, 이렇게 돼가지고, 자, 요거 분배 법칙 삼 엑스 제곱 더하기 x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마이너스 사 에이비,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칠 에이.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팔 에이가 요렇게 들어가시면 얼마가 되겠어요? 십육 에이 제곱 더하기 팔 에이비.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마이너스 삼 와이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럼 마이너스 삼과 사가 곱하시면 얼마야? 마이너스 사, 삼, 십이. x, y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들어가시면 마삼하고 마삼 곱해봐요. 플러스 구 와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삼 에이 제곱. 그 다음에 들어가시면 어떻게 돼요? 삼이 육, 육 에이비. 그 다음에 삼 에이 이렇게 전개를 했습니다. 자, 여기는요, 마이너스 십오 엑스 제곱. 자, 여기는요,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 그 다음에 여기는요, 플러스 십 엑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엑스가 얘랑 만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자, 마이너스 삼이 이와이랑 만나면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칠십, 삼, 칠은 이십일 엑스 이렇게 하시면 끝나겠죠. 자, 여기까지 계산됐어요. 또 한 번 더 연습할까요? 다음 식을 계산하시오 했어요. 자, 계산해 볼게요. 자, 이 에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에이, 그 다음에 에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에이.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동류항은 동류항끼리 이 에이 제곱하고 에이 제곱 더하시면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오 에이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엑스 제곱 이렇게 들어간 거야. 자, 그 다음에 이 엑스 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사 엑스와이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동류항은 동류항끼리 계산, 엑스제곱하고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그 다음에 이엑스와이, 사엑스와이면 육엑스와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사, 팔 에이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면 마이너스 육에이비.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시면 플러스 사에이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오, 이십 비제곱. 그 다음에 사 비. 이렇게 되는 거고요. 동류항이 있는 거 보자. 팔 에이제곱, 에이제곱은 없어. 에이비, 에이비가 있다. 그쵸? 자, 그래서 팔 에이제곱은 더 이상 계산이 안 되고, 자, 이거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이에이비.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 비제곱 플러스 사 비. 이렇게 계산한 게 끝이야. 뭐 더 이상 계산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계산할게요. 자, 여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곱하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곱하기. 그걸 빼라는 거잖아. 자, 우선 얘부터 할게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팔 엑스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사 엑스. 이렇게 되는 거고, 빼기에, 여기는 요렇게, 여기 빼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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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야, 요거. 이엑스 제곱, 요렇게. 아니면 그냥 한꺼번에 들어가도 돼요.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 선생님이 이렇게 들어가 볼게. 자, 마이너스 x가 해서 이렇게 들어갈게요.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이엑스 제곱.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자, 이거 계산한 거는 이렇게 지워볼까요? 팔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니까 플러스 오 엑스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사 엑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자, 이분의 일 에이를 이 가로랑 곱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분배하셔야 돼. 자, 그러면 이거 써볼게요. 그냥 이 에이 곱하기 이분의 일 에이. 자, 이렇게 분배했고, 마이너스 사 비 곱하기 이분의 일 에이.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육 곱하기 이분의 일 에이. 이렇게 하신 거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비가 이렇게 들어가시면 마이너스 삼 에이비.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플러스 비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는 약분, 약분 돼서 에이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요, 약분, 약분 돼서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비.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삼 에이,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에이비 플러스 비제곱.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러면 여기도 동류항이 있네요. 에이제곱. 여기가 동류항이야. 얘랑 얘랑. 그럼 마이너스 오 에이비. 그 다음에 삼 에이 플러스 비제곱. 이게 계산 끝입니다.